14번 다음 an-1 극한값이 수렴하고 얘의 값도 9로 수렴한다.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극한값은 얼마입니까? 라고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an과 bn이 정확히 수렴한다라는 얘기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cn, 이 부분을 dn이 2와 9로 각각 수렴한다라고 문제를 푸셔야 합니다. 하지만 문제를 <laughs> 빨리 좀 풀기 위해서 수렴값은 수렴에다가 더하기 수렴값은 수렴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. 수렴한 거에서 빼기 수렴한 것도 당연히 수렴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것을 이용해서 1은 1로 수렴을 이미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얘는 2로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an도 수렴을 해야 된다 소리죠. 그럼 뭐로 수렴해야 되니? 라고 하면 이 부분이 3이 되어야지 수렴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3으로 수렴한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이 부분도 방금 an이 3으로 수렴을 했습니다. 그러면 limit 2bn도 9로 수렴하려면 얘도 수렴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 값 그대로 3 플러스 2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도 9로 수렴한다. 그러면 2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6이고요. 그러면 bn이 3으로 수렴한다. 그 얘기죠. 그러면 이 값이 3으로 수렴, 1 플러스 3으로 수렴, 그럼 3, 4, 12. 정답은 12가 되겠습니다.